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 일 월요일 하드코어 모드를 시작하고 나서 네 번째 캐릭 소서리스를 생성했습니다. 사호기지 사호기. 캐릭을 매번 만들 때마다 항상 이번엔 무조건 클리어를 하자 뭐 그런 각오를 가지고 만들긴 하는데 이게 또 사호기쯤 되니까 뭔가 좀 불안한 거지. 이거 이러다가 사십 호기까지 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하드코어를 괜히 시작했나 싶기도 하고, 그래 뭐 나름 재밌게는 하고 있으니까 기왕 시작한 거 한번 끝까지 가보긴 하자 뭐 그 생각으로 아주 빡시게 달리고 있다라는 거. 제가 평소에 캐릭을 키울 때는 저번에 지나가다 유튜브에서 봤던 방식대로 전기 속성을 찍어가지고 키웠었는데 이번엔 좀 색다르게 화염 속성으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에임이라고 하지, 에임. 조준이 잘 안 돼. 불덩이를 막 던지긴 하는데 애들이 잘 피하는 건지 내가 못 맞추는 건지 이게 더럽게 안 맞더라고 아주. 근데 그렇게 스킬이 안 맞는 거 빼고는 뭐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데미지도 쏠쏠하고 소모 엠피도 전기 속성보다는 효율이 좀 좋아가지고 엠피 관리가 나름 괜찮더라고. 그리고 가뜩이나 그렇게 효율이 좋은데 잎새라고 하는 룬워드 아이템의 효율이 또 개쩔잖아. 너무 만족이야 아주. 잎새가 티르룬이랑 랄룬 두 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룬워드인데 이게 또 구하기 쉬운 룬인데다가 상점에서 이 소켓짜리 지팡이를 또 팔지 않습니까? 룬도 구하기가 쉽고 재료 아이템까지도 구하기가 쉬운 완전 생 초보 아이템이지. 스킬도 뭐 그냥 쪼렙일 때부터 화염 스킬이 세 개씩이나 올라가고 추가로 온기가 세 개 더 올라가니까 온기를 안 찍어도 온기 스킬 레벨이 육 레벨입니다. 거기다 적 처치 시 마나가 이씩 회복되니까 엠피 관리가 또 나름 쏠쏠하게 되더라고. 그리고 결정적으로 상점에서 파는 지팡이에는 꼭 스킬이 한두 개씩은 달려있지 않습니까? 주력 스킬이 화염구니까 화염구 스킬이 달려있고 소켓이 두 개 있는 지팡이를 구하면 화염구 데미지가 오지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. 그래서 한번 노가다를 해봤지. 액트투 마을 입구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상점을 리셋시켜가지고 마음에 드는 스킬이 붙은 이 소켓 지팡이가 나올 때까지 한번 노가다를 해봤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금방 나오더라고. 대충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. 결국 화염구 삼 레벨이 붙어있는 이 소켓 지팡이를 찾았습니다. 진짜 욕심 같아서는 화염구랑 온기가 같이 붙어있는 지팡이를 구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쯤에서 타협을 봤다라는 거. 잎새라는 룬워드 자체만으로도 화염기술 삼 레벨이 올라가는데 기본적으로 재료 아이템에서 화염구 삼 레벨을 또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화염구가 총 육 레벨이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럼 뭐 그냥 데미지가 미쳐 날뛰는 거지. 소서리스가 또 스킬 레벨 바를 많이 받는 캐릭터 아니겠습니까? 스킬 레벨 일 레벨 가지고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되는데 육 레벨이면 거의 뭐 쪼렙 사냥터에서 쪼렙들 학살하고 다니는 수준으로 데미지가 나오는 거 아니야. 아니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 쫄랑쫄랑 뛰어다니는 몹들한테 스킬 맞추는 게 어려운 거 빼고는 뭐 데미지가 아주 신세계야 그냥. 애들이 그냥 미친듯이 녹더라고. 원래는 제가 이십사 렙까지만 불속성으로 올려놓고 이십사 렙부터는 스킬 초기화를 해가지고 블리자드랑 체인 라이트닝으로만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이대로 계속하게 되더라고. 개 좋아 아주. 그리고 요즘 제가 하드코어를 시작하고 나서 뭐 그런 기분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진짜 댓글 달리는 걸 보면서 디아블로가 어마무시한 게임은 맞는 것 같다, 디아블로 아직 안 죽었다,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지. 진짜 인간적으로 두 달 동안 천 명을 넘게 차단했는데도 훈수가 끝나질 않아. 스탠다드를 할 때는 그냥 댓글로 훈수를 하면서 욕을 하는 정도, 뭐 그 정도까지가 대부분이었는데 하드코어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뭐 가정교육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. 야, 도대체 얼마나 게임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야 자기가 생각한 대로 게임을 안 한다고 가정교육 얘기까지 꺼낼 수가 있는 건데, 솔직히 뭐 나는 컨텐츠도 하나 더 생기는 거고 범죄 예방이라고 하죠. 앞으로 내가 업로드하는 영상에다가 이상한 헛소리를 할 게 뻔한 사람을 이참에 미리미리 차단하게 되는 거니까 개꿀이긴 한데 이건 진짜 아무리 봐도 대단한 거지. 기가 막혀 그냥. 그 말도 안 되는 댓글들 중에 그나마 제일 차분한 댓글 두 가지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
나 같음 그 시간에 일과 자기개발에 투자하고 그냥 온라인에서 돈 주고 하나 장만했겠네. 이야, 두 달이란 시간이면 세금 떼도 거진 천육백만 원 벌 시간인데.
지금 이 댓글이 보통 제 영상에다가 댓글로 헛소리를 하는 것 중에 그나마 차분한, 그나마 순한 맛 댓글입니다. 이게 순한 맛이야 이게. 뭐 가끔 보면 다른 댓글들을 보면서 훈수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왜 이렇게 훈수 댓글들이 많냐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, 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댓글을 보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 정리를 하면서 이건 좀 아니다 싶은 댓글들을 지우고 나서 남아있는 뭐 훈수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아주 미미한 정도의 훈수를 보고 계시는 것 뿐입니다. 정말 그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걸 보고 있는 거야. 근데도 기겁을 하는 거지. 아니 이 댓글을 봐. 이 사람도 그냥 자기만의 사고방식에 딱 하고 갇혀있잖아. 사람마다 게임을 하는 목적이 다르긴 하지만서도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은 그냥 자기가 재밌으면 그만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말 그대로 게임이지 게임. 정말 현실에서도 나름 자주 볼 수 있는 아주 극단적인 예로는 미소녀 게임이 있죠. 미소녀 게임을 막 하고 있어. 그럼 옆에 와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러지. 오타쿠도 아니고 이런 걸 왜 하는 거야? 아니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왜 하겠냐고. 자기가 재밌으니까 하는 거 아니야. 이게 또 비유가 될란가 모르겠는데 내가 연애를 하고 있어. 근데 옆에 와가지고 물어보는 거야. 너 쟤랑 왜 사귀는 거야? 아니 내가 좋으니까 사귀는 거지. 자기가 좋으니까. 아니 남이 뭘 하던 말든 뭔 상관이야. 자기가 좋다는데. 이걸 딱 보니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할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. 아니 게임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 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게임 좀 그만하래. 이건 뭐 듣도 보도 못한 신박한 개소리지 그냥. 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라니까. 그나마 다행인 게 내가 애초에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내가 즐기면서 돈을 벌고 있는 거 아니야. 대신 자는 시간이랑 개인적인 사생활 같은 걸 조금 포기한 거지. 영상을 만들어야 되니까 돈 벌려고. 진짜 내 하루 일과가 게임하는 거랑 영상 만드는 거 말고는 뭐 없어. 기계지 기계.
하쿠 경력 이십 년 차로 말하자면 그 실력으로 소소로 헬 못 겜.
그냥 네크로 깨세요. 실력이 딸리는데 왜 소소로 하실까나.
이것도 똑같은 거야 그냥. 내가 하겠다잖아 내가. 아니 나는 지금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재밌게 게임을 잘하고 있는데 굳이 또 와가지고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 자기 하드코어 경력을 말해가면서까지 차단을 당하고 있어 왜. 그래도 나름 저는 이분들한테 상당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제는 캐릭도 안 죽었고 노멀 난이도까지밖에 클리어를 못한 데다가 딱히 영상 컨텐츠가 생각나는 게 없었거든. 근데 마침 잘 된 거지 아주. 일일 일 영상으로 영상을 만들다가 가끔 이렇게 소재가 좀 떨어졌다 싶으면 훈수 댓글 가지고 하루 꿀 빠는 거지 뭐. 얼마나 좋아. 영상 소재가 아주 마르질 않아. 마르지 않는 샘물이야 그냥. 게임 얘기 좀 하다가 게임 얘기를 할 게 없어. 그럼 다른 썰을 좀 풀다가 그 썰도 생각이 안 나. 그럼 댓글 얘기를 하는 거지. 제가 또 몇 달째 하루도 쉬지 않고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건 진짜 내가 봐도 대단한 것 같아. 아주 미친 거야 미친 거. 제정신이 아닌 거지. 근데 진짜 웃긴 건 이렇게 하는 게 더럽게 힘들긴 해도 이 짓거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영상을 안 만들면 뭔가 좀 허전해. 이게 또 습관의 무서움이라고 해야 되나. 어느 순간 되니까 게임을 하는 것보다 영상을 만드는 게 더 재밌어 그냥. 정말 맘 같아서는 하루에 두 개, 세 개씩 영상을 막 만들고 싶기도 하지만 가뜩이나 지금도 일상생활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없는 상태잖아. 그렇게 하면 지금보다 더 폐인이 될 것 같은 거야. 안 돼 그럼. 어쨌든 오늘 영상의 결론은 그겁니다. 영상 소재가 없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염.